안녕하세요. 뉴맨 담당 부장 양석규입니다. 발기가 안 돼요. 발기가 돼도 왠지 예전처럼 단단하지도 않고요. 또 금방 시들어요. 게다가 관계 중에 시들어버리기까지 해요. 그리고 한번 시들면 그날은 절대 다시 발기가 안 돼요. 미치겠어요. 이런 고민을 하는 남자들은 대부분 이제 발기부전을 겪고 있는 남자들이 고민인 거죠. 이런 발기부전 증상은 이십 대 청년들에게도 나타날 수도 있고요. 또 사십 대, 오십 대 이상 중장년층에도 나타날 수 있는 그 대표적인 남성 성기능 장애 증상이거든요. 이런 발기부전의 원인은요, 일상생활이 대부분 원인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 과로, 또 스트레스, 수면 부족, 흡연, 음주 이런 게 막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리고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요, 당뇨나 고혈압, 그 뇌혈관 질환 등 그 성인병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런데 삼십, 사십 대 젊은 남자들 같은 경우는요, 이런 성인병보다는 이제 과로와 흡연, 또 스트레스가 원인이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해요. 그 오늘은 그 흡연이 성기능에 얼마나 치명적인지를 알아보려고 하거든요. 흡연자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담배 피는 사람들 대부분은 섹스 후에 담배 한 대 안 피는 사람 없을 거요. 섹스 후에 피우는 담배 한 대가 정말로 맛있다고 느껴지니까요. 그건 누구나 공감하지 않을까 싶어요. 담배 피는 사람들이라면은. 또 영화 같은 데서도 그 여성과 어떤 격렬한 섹스 후에 담배 피우는 장면이 자주 등장하잖아요. 그 이유가요, 담배 한 모금이요, 일시적으로는 심리적으로 안정을 주기도 하고 또 성적 흥분을 가라앉히면서도 공허함, 허무함을 채워주기도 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이게요, 그 뇌에는 성욕을 지배하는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 전달 물질이 있는데요. 그 담배가 이 도파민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을 증가시켜서 그 일시적으로 성적 흥분을 가라앉히기도 하고, 그리고 또 담배 연기를 흡입함으로써 마치 그 마약과 같은 각성 상태를 일으키기도 하기 때문에 일시적으로 그다음 무언가 집중하려고 할 때 담배를 많이 피잖아요. 그런 어떤 일시적인 그 효과 때문에 담배를 피우게 되는 거죠. 이거는 진짜 일시적인 효과인 거죠. 또 효과라고 표현하기에는 좀 그렇긴 하지만요. 반면에요, 그 담배를 피울 때 생기는 타르, 그 니코틴, 일산화탄소 등은 그 폐혈관을 타고 머리 끝부터 발끝까지 돌아다니면서 좋은 점이라고는 단 하나도 없이 악영향만 주는데요. 심장병, 호흡기 질환뿐만 아니라 그 위암, 대장암, 인후암, 뭐 신장암, 방광암, 그런 그 암이란 암, 모든 암에는 직접적으로 악영향을 주면서도요, 수명을 단축시키는 중독성이 아주 강한 최악의 기호식품인 거죠. 특히 그 남성 성기능 저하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기도 하는데요. 원래 발기라는 것이요, 스폰지 같은 그 음경 해면체에 그 동맥을 통해서 순간적으로 많은 혈액량이 유입되게 되고요. 그렇게 해서 발기된 후에는 정맥이 압박되면서 혈액이 빠져나가지 않게 함으로써 발기 상태가 유지가 되게 되는데요. 니코틴이 그 혈관을 수축시켜서 그 음경의 혈액 공급을 저하시키고요. 그리고 또 혈액 공급이 완벽하게 되지 않으니까 그 혈액이 빠져나가는 정맥, 그 정맥이 압박에 약하다 보니까 공급된 혈액마저도 빠져나가면서 발기가 풀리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바로 발기부전이에요. 특히 음경 동맥경화, 그러니까 그 음경 동맥이 굳어지는 건데요. 그 음경 동맥이 굳어지는 정도는요, 흡연량과도 비례한다고 해요. 그 흡연량과 음경 동맥경화의 정도를 실험한 어떤 결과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하루 한 갑씩 이십 년을 흡연하는 경우요, 음경 동맥이 굳어지는 정도가 보통보다 칠십이 퍼센트나 더 나빠졌다고 해요. 술이나 고혈압보다도 담배가 음경 해면체를 더 심하게 파괴하는 거죠. 그 실제로 비뇨기과를 찾는 환자들을 보면은요, 비흡연 환자들보다도 흡연 환자가 훨씬 더 많, 많다는 것을 비뇨기과 의사들이 피부로 느끼고 있다고 하네요. 자, 그러니까 이래도 계속 담배를 피우시겠습니까? 건강한 성생활을 위해서, 그리고 건강한 음경관리를 위해서 금연은 필수인 거죠. 금연이 어려우시면요, 최소한 담배를 줄여보려는 노력이라도 하셔야 돼요. 하루 한 갑 피우던 것을 삼 일에 한 갑 정도로만 줄여보세요. 그 효과는 즉각적으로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침이, 일단 그 다음날 아침이 틀려지고요, 피로감을 훨씬 덜 느끼게 돼요. 그 또한 새벽 발기력이 확 달라졌다는 것을 느낄 수도 있을, 있을 거고요. 일주일만 그렇게 해보세요. 아셨죠? 발기력이 약하다, 관계 중에 시든다, 또 사정이 빠르다, 또 사이즈가 작다, 고민하지 마세요. 피씨에서는 더보기, 그다음 휴대폰에서는 제목 오른쪽에 있는 브이 표시를 클릭하셔서 거기에 링크되어 있는 사이트를 클릭해 보세요. 지금 바로요. 아셨죠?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안녕히 계세요.